시편 119편 24절에 보면 주의 증거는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모산이이다, 이런 말씀이 있어요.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 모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데요. 특별히 이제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성경적인 설교를 듣기도 하고, 또 성경을 읽고 찬송을 부르고 성경 공부 모임에 참석하고, 그리고 신앙과 관련된 글들이 성경에 있는 우리의 그 진리들을 우리에게 깨닫게 도와줍니다. 그렇게 공동체의 삶도 중요하지만은 나 혼자만의 성경 읽는 시간, <clears throat> 나 혼자 성경 공부하는 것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. 최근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에 있는 그 산상수훈과 신명기를 한 문단씩 자세히 비교해 공부해 보면은 깊은 감명을 받을 것입니다. 이 두 가지 말씀, 하나는 구약이고 신약인데요. 각각 십계명이 있고 또 팔복이라고 하는 믿음의 법을 담고 있어요. 신명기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이 따르기를 원했었던 그 율법, 즉 옛 언약을 보여주고 있고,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그 율법을 완성하시고 율법의 굴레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그 새 언약의 원리를 세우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오셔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능력 주시며 교훈하시고 죄를 깨닫게 해주십니다. 그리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십니다. 그 결과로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깨닫게 되고 또 회개하고 또 새로워지고 성장을 하게 됩니다. 필립 제이콥 스펜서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는데요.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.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더 많이 거할수록 우리의 믿음과 의의 그 열매들이 더 많이 자랄 것이다. 이렇게 써놨습니다.
우리의 삶에서 말씀을 실천하며 살 수 있도록 시편 기자처럼 이렇게 기도하십시다. 시편 119편 18절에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들을 보게 하소서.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, 주님 앞에 우리가 엎드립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의 말씀이 우리의 법과 길잡이가 되게 해주시고 주의 성령이 우리의 교사가 되게 하옵소서. 하나님의 더 큰 영광이 우리 최고의 관심사가 되게 하옵소서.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그 말씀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흘러나오게 됩니다. 아멘.